나를 평생 성장시키는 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laughs> 자, 여러분, 성장이랑 성공이랑 되게 달라요. 사실 저는 누가 그렇게 열심히 사는 거 지루하지 않냐? <laughs> 아니, 너무 숨차지 않냐? 근데 성장시키지 않았다면 훨씬 숨차고 훨씬 숨 막힐 뻔했어요. 그런 생각, 숨찬 게 나아요, 숨 막히는 것보다. <laughs> 이 말 되게 재밌다. 그러네 진짜. 열심히 뛰면서 숨찬 게 가만히 누워서 숨 막히는 것보다 훨씬 더 나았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요새 진짜 공부하느냐고 가랭이 찢어지네, 숨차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게 다 숨 막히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되게 부러운 이야기일 거예요. 왜 그러잖아요. 우리 너 오늘 뭐해? 그럼 바빠. 그러면 부럽다. 나도 바빴으면 좋겠다. 어때 오늘? 스케줄 꽉 있어. 부럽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누군가는 되게 숨차게 막 달리는 것 같아서 옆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아, 하나도 안 부러워. 뭐 먹을 거 있다고 저렇게 열심히 사냐 막 이러는데 막상 일련의 결과를 놓고 보면, 나중에 세월이 흐르는 결과를 놓고 보면 사실 남들이 다 엄청 부러워합니다. 가끔씩 보면 우리 직원들조차도 옆에서 늘 같이 생활하는 직원들조차도 나한테 부럽다고 얘기해요. 근데 그 결과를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아마 그렇게 살아가는 그 모습 자체가 부럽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위기와 두려움에 맞서는 방법을 내가 어떻게 강의할 수 있었을까요? 다 내 얘기예요. 내가 위기가 없었고 제가 만약에 내 자신이 두려움이 없었다면 내가 이걸 어떻게 강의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알아냈겠어요? 추진력? <laughs> 잘해서겠어요? 추진력이 없어서 고생해봤으니까 내가 추진력에 대해서 연구하고 내 몸으로 해봤을 거 아니에요. 몰입? 몰입 안 되고 어떤 날 너무 헤매는 날 있으니까 몰입에 대해서 책을 읽고 공부했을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여기 있는 모든 것 내가 다 못해서 공부한 것들이에요. 그럼 왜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했을까? 간단하죠. 그건 간단하다. 난 날 되게 좋아하거든요. 나 진짜 나를 좋아해요. 이게 문제야. 그 누구보다도 나는 나를 엄청 좋아해서 김미경이 한 인간으로 이 지구상에 살아있는 것답게 살다가 갔으면 참 좋겠거든요. 그래서 저의 싸움 대상은 늘 나였어요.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내가 잘못했네. 나는 나의 반성으로부터 모든 것을 다시 구축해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나로부터 내가 잘못했다고 하지 않으면 절대 사람들은 공부하지 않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나 개인 김미경은 어떨까요? 개인 김미경도 어떤 날 하루는 실패하고 목표를 잃기도 하고 막 어떤 사업을 하다 보면 정체성이 흔들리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나만의 차별화된 사업 아이템을 갖고 하고 싶은데 그게 막 차별화도 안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하고 막 그럴 때마다 저도 여기 들어와서 내 거를 보거든요. 내가 뭐라 그랬지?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살다가 힘들 때가 있으면 다시 들여다보십시오. 다시 들여다보고 다시 개선하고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질문은 똑같을까 다를까? 답은 똑같을까 다를까? 다르죠. 반드시 재밌는 게 몸이 달라져요. 1년을 성장하면 질문을 좀 다르게 합니다. 옛날에는 내 꿈이 뭐지? 내 코어 컨텐츠는 뭐지? 그랬다가 두 번째 질문할 때 이 코어 컨텐츠 말고 다른 코어 컨텐츠도 있지 않을까? 되게 성장된 질문을 해요. 질문이 성장하니까 답도 성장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매번 들여다보면서 다시 질문하고 다시 답 찾고 하는 걸 여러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후루룩 지나갔다고 지나가지 마시고 반드시 다시 돌아와서 묻고 답하고, 말씀드렸죠? 다른 질문을 하게 될 것이다. 다른 답을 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다르게 질문하고 다르게 답하는 것이 쌓이다 보면 그걸 뭐라고 그런다? 그게 성장이다. 그거죠. 자, 세 번째는 꼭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개발을 어떻게 하냐면 기술로 알아요. 그래서 기술서 읽듯이 자기계발 서적을 읽습니다. 자기계발 서적 누군가 성공한 이야기를 책으로 썼어요. 그러면 이렇게 책을 읽는다? 쭉 읽다 보면 그 책엔 늘 뭐가 써 있느냐면 이렇게 하라. 1, 2, 3 막 이렇게 막 정리돼 있어요. 꿈은 이렇게 가져라. 뭐 돈은 이렇게 벌어라. 인간관계는 이렇게 해라. 막 써 있어. 그럼 그걸 딱 보고 나면 어떤지 아세요? 이걸 내가 다 아는 걸로 착각을 해요. 자기계발을 마치 기술서처럼 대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기계발은 기술이 아니에요. 기술서가 아니에요. 어떡합니까? 자기계발은 인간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책도 누가 읽느냐에 따라서 그걸 적용하고 해나가는 게 완전히 다릅니다. 자, 똑같은 강의도 누가 듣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릅니다. 자기계발은 읽고 나서 그대로 따라하면 성공하는 게 아니고 자기계발은 그 힌트를 주는 거예요. 말하자면 영감을 주는 거죠. motivation을 드리면 이걸 가져와서 사람마다 또 뭐가 달라요. 처해 있는 환경, 결혼했나 안 했나, 돈은 얼만큼 있나, 애들이 몇 살인가, 그죠? 시간의 개념도 있으니까요. 남편은 나와 어떤 관계인가, 그리고 나는 매일매일 어떤 꿈을 꾸느냐, 나의 취향, 성향은 뭐지? 너무너무 다릅니다. 이 너무너무 다른 것에 한 가지 명제가 들어와요. 목표. 그러면 사람마다 이 목표를 설정하고 해나가고 꾸준하게 해나가는 그 형태가 너무나 달라서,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건 그걸 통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너무 다른 거죠. 그래서 자기계발은 기술이 아닙니다.
성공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성공이 누구 관점이에요? 많은 사람들 성공이 상당 부분 외부 관점입니다. 누구보다 성공했어. 성장은 내부 관점입니다. 내부 관점. 저는 두 종류의 사람을 평생 보아왔어요. 성공을 위해 달리는 사람과 성장을 위해 달리는 사람을 봐왔어요. 두 사람의 각기 다른 특징. 자, 성공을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들은 계속 남을 쳐다봅니다. 왜냐? 지표가 중요하니까요. 남들은 어떡하지? 이런 걸 많이 봅니다. 남의 취향. 그래서 자기를 잃어요. 자기를 잃으면 뭐가 사라져요? 가고자 하는 방향이 헷갈리기 시작하면서 흔들리면서 성공을 못합니다. 근데 오히려 성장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제보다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해서 애쓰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애쓰고, 보다 본질과 진심에 닿아 있는 남보다 잘하려는 이 단거리 뛰기가 아니라 장거리 성장으로 가는 사람들이 중간에서 성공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성장의 길에서 성공을 만나는 거지 성공의 길에서 성장을 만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에게 추천드리건대 성장하십시오. 성공하려고 하지 말고. 성장하다 보면 성공은 저절로 딸려와요. 자, 여러분, 지금 이 나이에 맞는 성장할 수 있는 재료를 찾아서 열심히 재미있게 성장하십시오. 결과는 보지도 마세요. 분명히 성공하실 겁니다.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